부탁드립니다. 파격적인 좀 장면들이 몇 가지가 나옵니다. 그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촬영하기 힘드셨는지.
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어, 노출신도 해보고 음, 베드신을 해봤는데 그거에 대한 부담을 감독님께서 덜어주셨던 건 아, 음, 남녀가 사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때, 그리고 사랑의 궁극적인 표현을 위해서 그거를 감독님은 스크린에 담았을 뿐이고 또 다른 작품들은 어, 그걸 절제했을 뿐이다, 이런 얘기를 해주셨을 때 저는 제가 가지고 있던 좀 이미지, 이런 울타리를 제가 좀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생활을 해, 연기자 생활을 해오면서 그 안에서만 놀려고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울타리가 저한테는 좀 저를 스스로 가두는 어, 그런 역할을 했었던 것 같은데, 이번 인간 중독을 함으로 인해서 어, 정말로 몸이 가벼워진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, 받았어요. 그래서 어, 송승헌 하면 인간 중독이 먼저 떠오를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됐으면 하는 욕심이 있습니다. 예.